무기츠라 씨 반응을 보니 대충 짐작이 가. 어쨌든 옆집 녀석이 내 꿈을 빼갖고 죽어버렸어. 영업정지라는 잘난 선물까지 주고 갔다고. 영업정지야? 무기츠라 씨, 실례지만 옆에 있는 우카리 외과 의원과 무슨 일이 있었나요? 뭐? 무기츠라 씨가 옆집이라고 말할 때 적의가 느껴졌어요. 잘 봤네, 아주 싫어해. 옆집 녀석은 깨끗한 척하면서 더러운 수를 쓴단 말이야. 더러운 수요? 개인 병원을 차린 사람이니 얼마나 훌륭한가 싶지? 그런데 그 녀석은 성공하려고 폭력 조직과 손을 잡았어. 폭력 조직이라면 키타키파 말인가요? 키타키파 자식들도 자식들은 시도 때도 없이 패싸움을 하고 다니잖냐. 부상자가 끊이지 않겠지. 거기에 우리 우카리가 사업 아이디어를 낸 거야. 키타키파 단독 할인이라는 서비스가 그렇게 시작됐지. 할인이요? 그래, 선대님이 고안한 지혜의 결정. 야타부키야 스탬프 할인 아이디어를 베낀 거야. 그런데 아저씨, 의사가 치료비를 마음대로 정해도 되나요? 당연히 안 되지. 하지만 폭력 조직이 뒤에서 봐주니 이 주변에 사는 일반인까지 우카리 의원으로 가게 됐어. 그래서 내가 지금 이 꼴이란 말이야. 된장이 내 목까지 차올랐다고. 아, 무기츠라 씨가 옛날에 어떤 일을 하셨는지는 알겠다. 얼른 물어봐요. 사장님, 혹시 옛날에 들켰나 보구먼. 그래, 나는 재작년까지 외과 의사였어. 그렇다면 우카리 씨는 아저씨의 숙명의 라이벌인가요? 형씨, 라멘에 들어가는 파 좋아하나? 네? 아, 네, 좋아합니다. 숟가락으로 국물을 뜨면 파가 반드시 들어가지. 파를 좋아하는 사람은 좋아하겠지만 싫어하는 사람은 싫어해. 나는 말이야, 파가 아주 아주 싫어. 어디든 끼어들어서 본래의 맛을 해친단 말이야. 그 녀석이 딱 그래. 우카리는 파 같은 놈이라고. 악연이라는 말인가요? 우카리 테루오랑 나는 유치원 때부터 뭘 하든 항상 경쟁했어. 그 녀석은 꼭 내가 고른 길을 뒤따라왔지. 그리고 꼭 나를 뛰어넘었어. 그렇다면 그래, 외과 의사도 내가 먼저 됐어. 어, 그랬는데 그 파 같은 놈이 새로운 용의자가 생겨나 버렸네. 그런 말 마세요. 덕분에 나는 메스 대신 된장을 잡아야 했다. 미안하네. 아저씨의 불평불만을 듣느라 힘들었지? 아니요, 괜찮습니다. 내 얘기를 들어줬으니 보답을 좀 해주마. 난처한 일이 생기면 날 찾아와라. 네? 둘이서 파 같은 우카리 놈의 사건을 조사한다며? 예, 뭐 그렇긴 한데요. 외과 의사 일은 외과 의사한테 물어라 이 말이야. 뭐든 좋으니 궁금한 게 있으면 무, 무기츠라 아저씨를 떠올려. 정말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니, 여긴 뭐 이제 더 이상 뭐 할 게 없어요. 조사할 것도 없고. 조사할 게 있나? 어? 어. 사건과 연관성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야? 이상한 자국이 있네? <laughs> 어, 어떻게 해야 되지? 누가 나를 증명해줘야 될까? 누가 나를 위로해주지? 바로 여러분. 나는 너의 많이 기다렸지? 사랑스러운 전사님. 어, 대체 그게 무슨 소리세요? 아, 깜짝이야. 에이, 뭐야, 미남인 줄 알았잖아. 여자친구분을 전사님이라고 부르세요? 아, 보통 사람들이 그렇게 부르지 않던가? 음, 아, 타락천사님인가? 하나는 핵이 한 개 빠졌고 하나는 쓸데없이 수식어가 붙어있는데요? 어쨌든 나한테는 귀여운 전사다 이 말씀이야. 그런데 여긴 왜 왔어? 타키타씨 기운이 없어 보이시네요. <laughs> 전사. 근데 예쁘게 생겼잖아. 웃기지 않아? 험악한 덩치들이 줄 서서 건강검진을 받다니. 난 언제든지 죽을 준비가 돼 있는데 말이지.
목숨이 걸리니까 이제 쫄리는 거 아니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남자, 모름지기 남자란 말이지. 소중한 사람을 위해 싸우다가 장렬히 죽어야 한다 이 말씀이야. 우리 미나미가 보고 싶어. 좀 데리고 와줘. 내 변호사라면서 그 정도도 못해? 이거야 뭔 난감한 의뢰인이다. 다음 달에 결혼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맞아, 내가 결혼 준비를 얼마나 신경 써서 하고 있는데. 아, 다음 달부터 우리 식구가 된다니 미나미 보고 싶어. 야, 입이 귀에 걸리겠네. 그런데요, 두 분은 어떻게 알게 되신 거예요? 미나미 언니한테 물어봤는데 대답을 확실하게 안 해주더라고요. 아, 그래? 미나미가 말을 안 해줬다면 그걸 내가 말해줄 순 없지. 네? 흥, 옛날 일들은 다 잊어버렸다던데? 우리 미나미는 왠지 보호 본능을 자극하지 않아? 나는 그런 모습에 약하단 말이지. 옛날 일을 말하고 싶지 않은 연인들이라. 혹시 피해자와 있었던 일을 자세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지금? 우리 키타키파는 연마을 키, 카, 카타기파와 대치 상태야. 그래서 말이지, 육 개월 전에 나도 나이프를 챙겨서 카타기파에 쳐들어갔다 이 말씀이야. 그러다가 총에 맞으신 거예요? 정말 양심 없는 놈들이었지. 난 심장에 총을 한 발 맞았는데 용케 살았어. 이젠 키타키파에 전해지는 칠 대 불가사의 중 한 자리에 차지했다고. 그걸 치료하려고 우카리 외과의원에 입원하게 되셨군요. 난 두목 아들이잖아. 병원 녀석들도 아마 나를 그냥 죽게 내버려둘 순 없었겠지. 아버지가 노려만 봐도 오금이 다 저렸어. 그런데 카타기파와 싸우다 맞았던 그 총알이 아직 몸에 남아있는 거군요. 총알이 타키타 씨의 목숨을 지금도 계속 위협하고 있어. 그 이사 녀석 분명 일부러 그랬어. 카타기파와 손을 잡았을 거라고. 사건 당일 밤에 있었던 일을 더 들어봐야겠다. 조직은 나쁜 일에 손을 대기 마련이야. 그 속에 남자의 로망이 있다 이 말씀. 무슨 말인지 알지? 미누키는 잘 모르겠는데요. 아버지도 진짜 답답해. 요즘 갑자기 마음이 약해져서 말이야. 치고받고 싸우는 시대는 이제 끝났다고 하더라. 좋은 일 아닐까요? 좋긴 뭐가 좋아. 돈벌이에 로망 따윈 없다고. 나쁜 남자는 불꽃처럼 살다 화려하게 가는 게 멋이라고. 아휴, 내가 두목만 돼봐. 나쁜 녀석들의 멋있는 세상을 막 열어줄 거야. 나쁜 길이 좋다고 할 순 없지만 꿈이 있는 건 멋진 일이죠. 좋은 꿈이 아니잖아. 뭐 제시할 게 있나?
그럼 그날 밤에 카와즈 씨가 봤다는 범인이 바로 나 아니었을까? 그날 밤에 거기 있었거든. 이제 끝장이야. 타키타 씨, 사건이 있던 날 밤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씀해주세요. 겁없는 모습 마음에 드는걸? 저 타키타 씨한테 꼭 여쭤보고 싶었는데요. 정말로 피해자를 쏘셨나요? 나도 잘 모르겠어. 네? 건강검진으로 내 심장에 총알이 박혀있다고 알게 된 날 나는 우리 조직 권총을 챙겼어. 그 의사한테 나와 같은 기분을 느끼게 해주고 싶었거든. 괜히 물어봤어. 하지만 실제로는 나이프를 가지고 계셨죠? 응? 뭐 그렇지. 나는 준비를 철저히 하는 편이니까. 그리고 병원에 가던 중 공원에서 녀석과 마주쳤지. 이유는 모르겠지만 포장마차를 끌고 있더라. 타키타 씨가 요구하신 게 아니고요? 왜 영화 같은 데서 가끔 나오잖아요. 목숨이 아깝거든 포장마차를 끌고 와라. 태어난 얼굴로 무슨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는 거야? 미누키는 진심으로 여쭤본 건데 그 다음부터는 기억이 잘 안 나. 기억이 안 나신다고요? 하지만 내 생각에 다른 녀석이 쏜 게 아니라면 내가 쐈을지도 몰라. 아니, 뭐하는 새끼지? <laughs> 내가 쐈을지도 모른대. 아, 큰일났네. 이거 큰일났는데? 벌써 막막한데요? 어? 공원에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요. 살인사건 현장이니 구경하러 왔나 보네. 하지만 그렇다기엔 여자들 함성이 들리는데요? 깍깍 하고 있어요. 저 오토바이는 설마? 아, 이마 변호사님이네. 가류검사님, 이런 곳에서 내 팬들이 있지 뭐야. 이거 정말 곤란하게 됐어. 깍깍 잘생겼다. 오빠 잘생겼어요. 이 함성은 혹시? 새 앨범을 낸 지 얼마 안 됐거든. 자, 변호사님도 손을 흔들어줘. 좋겠다, 잘생겨서. 다들 너무 들떠서 누가 손을 흔들어주든 상관없는 거야.
검사님, 수사하러 오셨나요? 맞아. 이제 가려던 참인데 오토바이가 망가져서 말이야. 오토바이가요? 시동이 안 걸리더라고. 배기 파이프가 막혔나봐. 정말요? 이 오토바이 꽤 비싸 보이는데? 배기 파이프가 막혔다고 시동이 안 걸리나요? 오일 품질이 안 좋았던 모양이야. 차나 오토바이나 마찬가지야. 이유 불문하고 배기 파이프가 막히면 시동이 안 걸리게 되어 있거든. 기계들은 참 허무하게 망가진다니까. 안 그래, 변호사님? 저는 자전거를 타고 다녀서 잘 모르겠는데요. 하하. 어쨌든 난 이제 수리점에 가볼 생각이야. 여기 현장 담당자님께서 나를 정말 싫어하나 보더라고. 현장 담당자? 흰 가운 입은 분이요? 그래, 그 기분 안 좋아 보이니 잘 대해드려. 그럼 이만. 호츠키 형사님은 오늘도 저기 협의시구나. 공원 안으로 들어가 봐요. 여기서 증거가 더 나올 게 있나? 증거가 나올 게 있어? 어라? 어제 왔을 때랑 느낌이 좀 달라졌어. 땅에 파란색 시트가 깔려 있었잖아요. 맞다, 그랬지? 아, 저길 봐. 저분은 어제 뵌 형사님이시네요. 오늘도 흰 옷을 입고 있어요. 쓰레기통 앞에서 무릎 꿇고 간절히 사과하고 계시는데요? 불쌍하네. 아마 수사가 좀처럼 진행이 안 돼서 머리가 어떻게 됐나봐. 얘, 거기 너희 둘. 적어도 그런 말은 당사자가 안 들리게 해줄래? 아, 형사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어제만큼 기분이 안 좋아 보이세요. 그래, 최악이야. 새로운 도구는 잘 안 되질 않나. 짤랑거리는 검사님한테는 친절하게 대, 대하라 하질 않나. 짤랑거린다고요? 가료 검사님 말인가요? 껄렁거린다가 맞지 않을까요? 그 사람이 걸으면 체인이 짤랑짤랑 울려서 시끄럽단 말이야. 형사님도 와적와적 시끄럽게 마찬가지인데요. 휴, 또 안 되네. 난 재능이 없나봐. 새로운 과학수사 기법을 시도하시나봐. 그나저나 형사님은 나루호도 씨랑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아빠랑 그 무슨 관계인가요? 뭐? 아, 나 말이야? 옛날에 변호사님께 신세진 적이 있거든. 구해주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야. 그러고 보니 사, 전에 사건에 휘말렸다고 하셨지? 나는 할 거면 정말 제대로 하자는 성격이라서 말이야. 그래서 과학수사관이 되려고 미국에서 공부하고 왔지. 하지만 과학수사관이 아니라 형사잖아요. 음, 시험에 떨어졌지 뭐야. 괜찮아. 중요한 건 신분이 아니야. 과학을 사랑하는 마음이지. 맞아요. 제일, 마음이 제일 중요하죠. 오늘은 인터넷에서 산 이 과학 도구를 가지고 감식반이 오기 전에 마구 시험해볼 거야. 괜찮으려나?
그 검사님이랑은 잘 안 맞아. 그렇게 짤랑거리는 사람은 별로거든. 껄렁거리느니 맞겠죠? 검사라면 좀 이렇게 차분하고 미간에 주름도 좀 있고 짤랑짤랑보다는 나풀나풀해야지. 글쎄요, 잘 모르겠네요. 또 싫은 점이 뭔지 알아? 칠 년 전 사건을 담당했다는 거야. 나루호도 변호사님한테 변호사 배지를 빼앗은 장본인이라고. 네? 칠 년 전 사건을 맡았다니. 너 그것도 몰랐어? 나루호도 변호사님네 얘 아니, 애 아니야? 애는 아닌데요. 형사님, 칠 년 전에 대체 무슨 일이 있었나요? 제가 정확히는 잘 몰라서요. 스스로 조사해봐. 그 편이 너한테는 좋을 거야. 이게 칠 년 전 사건이 포인트인가 봐. 그런데 아까부터 뭐라고 계셨어요? 땅바닥에 쭈그려 앉아 계시던데? 어, 궁금해? 알려줄까? 짜잔, 사버렸지. 사버렸다면 개인 물건이라는 건가? 이게 다 뭐예요? 룰러랑 풀인가요? 이게 뭐냐면 발자국을 감정하는 도구야. 발자국이요? 사건 당일 밤에 비가 내렸거든. 땅이 젖어서 자국이 남기 쉬웠겠지? 아, 그러고 보니 어제는 여기에 파란색 시트가 깔려 있었어요. 기억하는구나. 땅이 질퍽질퍽해서 마를 때까지 깔아뒀어. 그랬는데 마침 오늘 법정에서 중요한 문제로 떠올랐잖아. 속바지 도둑이 어디서 사건을 목격했는지 말이야. 아, 그래서 쓰레기통 주변을 조사하셨군요. 아, 그래. 왜 그러세요? 너 한번 해볼래? 네? 제가 해도 되, 돼요? 저희는 그 적이잖아요. 괜찮아, 괜찮아. 내 친구이기도 하잖아. 그리고 내가 좀 손재주가 없는 것 같더라. 계속 해봤는데 잘 안 돼서 짜증나던 참이야. 미누키가 킹갓이다. 어디 보자. 호즈키 형사님이 설명서를 읽고 있어요. 형사님도 이번에 처음 쓰는 모양이네. 뭐야? X를 눌러서 석고를 부으면 된대. 이제 다음 단계로 가자. 응, 그래. 색이 하얗게 뜰 때까지 석고를 말리면 돼. 캬, 지렸다. 아...
뭐야? 자, 이거. <clears throat> 뭐야? 얼마나 최첨단 시대야? 발도 발도 조회가 돼? 와, 최첨단 시대. 이거 이게 이게 과학? 오, 쉣. 역시나 피고인은 그날 밤 사건 현장에 있었어. 멋져요. 뭔가 과학한다는 느낌이에요. 그렇지? 재밌지? 그게 살아있다는 느낌이야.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감정하지 않았던 발자국 다 해보자. 어? 아, 이거 개웃기네. 뭐지? 왜 이렇게 웃기지? 어? 왜 못이 박혀있냐? 얘 아닐까? 카와즈 쿄사쿠 씨의 발자국이야. 발자국이 나왔으니 카와즈 씨의 증언은 확실해졌어. 그 속바지 도둑은 여기서 사건을 목격한 모양이네. 마지막 발자국. 얘 한 발자리.
개 못했는데 잘했대. 아니, 개 못해도 일단 잘했다고 칭찬하고 보는구나. 아니 잠깐만. 야, 이거, 이거는 그 슬리퍼 자국이잖아. 그 슬리퍼 자국이잖아. 그 나뭇잎 슬리퍼 자국. 어라? 뭔가 이상한 자국이 나왔어요. 이 발자국 구두가 맞을까요? 그러네. 정말 이상하잖아. 구두라기엔 너무 매끄러워. 게다가 나뭇잎이 한 장 붙어있어요. 관계자 신발 중에는 딱 부-, 들어맞는 게 없어. 정체불명의 발자국은 뭐지? 이 매끈한 발자국은 일반적인 신발 자국과는 달라. 발자국이 맞을 텐데 자국은 하나만 남아있네요. 하필이면 왜 여기에 발자국이 남았을까? 위치를 보니 야타부키야 포장마차 바로 옆이에요. 응? 왜 그런지 궁금하네. 예. 네? 왜 아무 말도 안 해? 혹시 짐작가는 점이라도 있니? 이 정체불명의 발자국이 뭔지 알겠어? 지면에 남은 정체불명의 발자국이라 뭔가 마음에 걸리는데. 보여주죠? 그냥. 아, 이거 제시, 제시.
받아라!
제 생각에는 아마 이 슬리퍼 같아요. 슬리퍼라고? 왜 여기에 슬리퍼가 있지? 형사님, 슬리퍼 뒷면을 봐주세요. 여기를 자세히 보세요. 이건 나뭇잎 모양이잖아. 슬리퍼에 붙어있던 나뭇잎이 페인트를 밟고 나서 떨어진 것 같아요. 형사님 생각은 어떠세요? 잠깐, 슬리퍼에 우카리 외과 의원이라고 쓰여있어. 피해자가 운영한 병원 슬리퍼죠? 그렇다면 우카리 외과 의원이 이 사건과 관련이 됐다는 말이네요? 갑자기 막 먹고 있어. 형사님, 부탁이 있어요. 무슨 부탁인데? 우카리 외과 의원을 저희가 조사하게 해주세요. 경비하는 경찰분이 안 들여보내준단 말이에요. 사건과의 연관성이 증명되지 않는 한 출입 금지입니다 라고 막으셨어요. 좋아, 내가 처리해줄게. 정말요? 나 대신 내 도구를 써서 증거를 찾아냈잖아. 나도 보답을 해야지. 고맙습니다, 호즈키 형사님. 근데 왜 이렇게 닮았냐? 역해라서 그런가?
닮지 않았어? 되게? 느낌이? 또 오셨습니까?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잖아요. 눈을 땡그랗게 하고 쳐다봐도 오늘은 절대 못 들여보내지 않겠습니다. 저희는 반드시 들어갈 거예요. 이게 있으니까요. 호즈키 형사님의 지시서? 진짜로 변호사 맞습니까? 이러다 수상한 사람이라고 오해받겠어. 아무튼 지시서를 가지고 오셨으니 들어가도 좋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어서 들어가죠. 오도로키 변호사님. 드디어 새로운 실마리가 풀렸다. 음, 내부는 외관에 비해서 많이 수수하네요. 공원에서 일어난 살인사건과 우카리 외과 의원은 분명 어떤 연결점이 있을 거야. 경찰분들은 저희처럼 생각하지 않았나 봐요. 피해자의 자택이라서 한번 둘러보고 끝난 것 같아. 게다가 경찰들은 벌써 퇴근한 모양이야. 곳곳에 단서가 숨어있을 것 같아요. 몽땅 조사해봐요. 어라? 샌들이 한 켤레만 있네요? 이상하다. 왜 샌들이 여기 있지? 여기 있는, 있다는 말은 환자 신발이라는 거겠죠? 어쩌면 우카리 씨를 만나러 온 손님일지도 몰라요. 그렇다면 자택 현관에 샌들이 있었겠지? 게다가 그 사람 맨발로 들어갔단 말이 되네요? 혹시 모르니 자세히 조사해봐야겠다. 라멘 그릇이 잔뜩 쌓여있네요. 야타부키야의 그릇이야. 마크가 똑같아. 즉 그렇다면 그렇다는 말이군요. 응, 틀림없어. 야타부키야는 배달도 하는군요. 전혀 다른 생각을 했네. 라멘 그릇을 전부 깨끗하게 씻어두셨네요. 이 라멘 그릇은 단서가 될 것 같아. 바로 눈치채셨네요. 당연한 말이지만 이 슬리퍼와 같은 신발이 가득해. 그런데 신발장에서 여기 한 군데만 비어있어요. 저희가 발견한 슬리퍼에는 페인트가 묻었으니까 사건 당일 밤에 병원에서 가지고 나갔다는 말이네요. 맞아. 페인트는 나루호도 씨 사고 때 쏟아졌으니까 그 이후에 가지고 나갔겠지? 병원 슬리퍼가 왜 쓰레기통에 있었을까?
왜 안타깝다는 거야? 미누키는 열쇠 따기가 취미인데 열려있으면 딸 수가 없잖아요. 아무도 없는 병원에 침입자가 들어오다니 분명 사건과 관련이 되어 있을 거예요. 하... 으악, 이 뭐야 이건. 벽 한쪽을 비커로 채웠어. 야, 안에 뭔가 움직였어요. 변호사님, 미누키 대신 봐주세요. 아니, 야, 대신 봐달라는 것도 좀 너무하지 않냐? 뭐야, 금붕어잖아? 금붕어 말고 다른 물고기도 있어요. 나 참 구경하다가 사람 잡겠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